겨울산에 나타난 맨발 부대. 꽁꽁 언 땅 마다 않고 맨발로 걷는 게 건강의 비결이랍니다.
정말 이렇게 힐링된다는 느낌 있죠. 기분이 정말 편안해져요.
맨발로 땅 기운을 받으며 건강 지키는 이색 현장으로 찾아가 봅니다.
길게 뻗어내린 능선이 완만한 코스로 이어지는 청계산. 연일 계속되는 한파로 속속들이 얼어붙었는데요. 청계산 입구엔 여전히 등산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입이 쩍 달라붙게 추운 최강 한파를 이기려면 뜨끈한 국물은 필수인데요. 겨울철 칼바람도 어묵탕 한 국자로 맞선다는 베테랑 등반객 노익장들. 팔순을 바라보는 인생 황혼기를 건강하게 보내는 비결이 등산입니다.
아니, 이렇게 추운데 나오신 거예요?
그럼 우리는 목요일 날마다 다 산에 다녀. 보통 사람은 올라가면 더워. 땀이 막 나가지고 이건 다 벗어 이제. 더워도 가고 추워도 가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야.
입구를 벗어나기 무섭게 얼음길이 시작됩니다. 경사가 완만해도 얼어붙은 겨울산은 위험천만. 징박은 등산화는 물론 보온장갑과 방한용 모자는 필수입니다. 겨울산에서 낙상만큼 위험한 게 저체온증인데요. 그런데 그 상식을 뒤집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지나는 등반객의 이목을 집중시킨 이들은 바로 맨발 부대. 얼음 박힌 돌계단을 맨발로 거닙니다.
아니, 그게 발이 일단 거칠어지면요, 안 돌아와요. 나이 들어서. 거칠어져? 갈라져? 발을 전부 다 벗고 가.
멀쩡한 신발을 두고 이분들은 왜 맨발로 걷는 걸까요?
이게 맨땅요법이라 그러는 건데 맨발로 맨 땅을 밟는 거예요. 그러면은 땅이 우리 몸을 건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맨발로 땅 밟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저희 동호회 사람들인데 맨땅요법 동호회 사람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일주일에 한두 번 다 같이 모여 맨발로 걷는다는데요.
생각만큼 싫지 않아요.
아, 그래요?
우리 생각으로는 막 이게 싫을 것 같잖아요.
훌륭하네.
예.
와, 놀랍네요.
근데 뭐
예, 손발이 이렇게 냉증 있는 분들 있잖아요.
예.
맨발로 걸으시면 이게 따뜻해져요, 손발이.
예.
표정이 근데 보니까 어떠세요?
놀랍죠. 아주 놀랍고, 용감하고.
산 정상이 가까울수록 발은 꽁꽁 얼기 마련인데요. 맨발로 언 땅 걷기, 정말 괜찮은 걸까요?
처음에는 좀 발 시렵고 아픈데 한 5분, 10분 지나면은 뭔가가 이렇게 열기가 느껴져요. 혈액순환이 되나 봐요.
아, 그래요?
예.
맨발로 걷는 게 운동화를 신고 걷는 것보다 운동 효과가 2배 이상 높다고 하는데요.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 전체를 지압할 뿐 아니라 다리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겨울에는 너무 추울 때는 이렇게 뒤꿈치 들고 이렇게 그러면은 동상도 안 걸리고 좋아요.
어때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뒤꿈치 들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오, 그렇게 걸으면은 좀 따뜻해져요?
네, 굉장히 따뜻해지고 이게 종아리 이게 피가 잘 통하기 때문에 종아리 이렇게.
네. 아, 뒤꿈치를 이렇게 걸고.
예, 뒤꿈치 들고. 그다음에 허리 아픈 분 지난번에 봤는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쪽 옆에 닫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허리 아픈 분은 이렇게.
진 땅, 마른 땅은 물론 눈 덮인 얼음길도 마다하지 않는 사람들. 땅 기운 받으며 걷다 보면 몸이 후끈 달아오릅니다. 거침없는 발걸음만큼이나 건강에도 자신이 있다는데요.
시원해요?
아, 따뜻해요.
따뜻해요, 오늘?
예. 지금 나는 아주 좋아요, 지금. 처음 시작하는 날이 이렇게 눈이 왔었어요, 우리 앞산에. 이렇게 했는데 한 15분 지나면서 아, 이게 괜찮은 거네? 이러면서 그 다음날 또 했어요. 동상 때문에 밤에 가려워서 잠을 못 자고 아프니까. 그러고 나서 이틀 했는데 그 다음부터 지금까지 재발이 없어요.
오히려?
그리고 15분 지나면 몸이 따뜻해진다는 걸 알았죠.
그러니까 땅 밟으면 행복감 같은 게 굉장히 느껴요. 우리 몸만 고치는 게 아니고 우리 마음, 예, 정신, 마음 이런 것까지 다 치유를 해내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